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예, 오늘은 장성규 변호사와 함께 보다 안전한 세상을 위해 법안 강화가 필요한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그런 시간이죠. 자, 법무법인 비전의 장성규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떻게 장 변호사님 잘 바쁘게 지내시고 계시죠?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나저나 류호정 그 정의당 의원이 지난달 8일에
예, 네, 네,
타투업법 제정안을 입안을 하면서 타투이스트들의 문신, 일명 그 타투의 합법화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거든요.
네.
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 타투업법 제정안의 주요 골자가 무엇인지 이것부터 좀 장성규 변호사님 좀 짚어주시죠.
예, 유 의원이 그 타투업법 제정안을 위반해놓고 지난달 또 16일에는 그 보랏빛 문신을 새긴 등이 드러나는 그 보랏빛 드레스를 입고 타투업법 제정 촉구 현장에 나타나서 주목을 받기도 했죠.
네. 네.
그랬는데 그 위반 내용을 보면 주요 내용은 핵심은 이제 일반인이 자격을 갖추면 문신 시술이 가능하도록 하자는 게 이제 타투업법 제정안의 핵심입니다.
네. 네.
법안 내용은 타투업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주요 내용은 그 타투 행위를 어떻게 정의할 것인지, 또 면허는 어떻게 발급하고, 또 결격 사유는 어떻게 정할 것인지, 또 타투이스트라고 하나요?
네네.
그분들의 업무 범위, 그다음에 타투업자들의 위생관리 의무를 정하고 또 정부의 관리 감독 이런 규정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1992년 5월에 대법원이 이제 의료인이 하지 않으면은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는 행위를 의료행위로 이제 규정을 했는데 이 범주에 이 타투 시술을 포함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이 타투 시술이 법을 위반하는 행위에 포함된 근본적인 이유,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장 변호사님께서는?
이게 영어로는 타투라 하고 우리는 문신이라 하잖아요. 그런 그 대법원 판례에서는 그 문신 시술 자체가 그 바늘이나 침을 이용해서 피부 속으로 색소 또는 색깔이 들어간 염료인가요?
예, 예.
염료를 주입하는 행위가 필연적으로 따르기 때문에 피부에 상처가 생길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상처가 생기면 피부 방어막에 손상을 가져오고 또 그에 따른 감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보건위생상 면허가 있는 의료인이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문신 시술은 의료행위다라고 판단해버렸죠. 그게 이제 대법원이 30년 전에 그런 판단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30년 전에.
네, 1992년도니까요. 벌써 30년 다 됐네요. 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제 타투가 불법이라서 이게 뭐 타투를 뭐 합법화해야 한다는 것에 이렇게 좀 인색한 분위기가 남아 있긴 합니다만은 현행법상으로는 이 타투가 불법 시술임에도 타투에 대한 수요는 뭐 갈수록 크게 또 늘어나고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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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도면은 대중화된 불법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한데 우리나라에서 이 타투 시술을 받아본 적 있는 사람이 얼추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예, 우선 안 그래도 좀 전에 소개했던 그 1992년도 판례가 나온 이후에 이제 의료인이 아닌 자가 문신 시술하는 행위를 계속적으로 의료법 위반으로 처벌하고 있었죠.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 현실은 의사로부터 문신 시술을 받는 비율이 전체 문신을 받는 사람의 3% 미만이라는 통계가 나올 정도로 지금 의료인이 아닌 사람으로부터 문신 시술을 받는 사람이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까 앵커께서 말씀하신 뭐 문서 시술 행위를 대중화된 불법이 아니냐 이렇게 말할 정도가 됐죠.
네, 네.
그리고 타투 시술 받아본 사람의 통계가 나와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 눈썹이라든지 아이라인 이런 화장을 겸한 문신한 경험자는 뭐 28% 정도 육박한다 하고요. 또 뭐 제 주변에서도 뭐 눈썹 문신 정도 한 사람들은 매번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물어보면 제가 피부과에서 받았냐 물어보면 아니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 생활에서는 불법인데 불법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유행처럼 번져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문신의 합법화를 기다리는 그 한국 타투협회 주장에 따르면 현재 이 타투 문신 행위에 하는 그 시술하는 타투이스트가 2만 명 정도라고 하고 또 이제 반영구 화장, 뭐 눈썹이라든지 아이라인 이런 그런 문신까지 포함하면은 그런 시술을 받은 사람이 1,000만 명이 넘는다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뭐 시장 규모는 2천억 원 정도라고 하니까 이제는 타투 또 문신 이게 영업 수준이 아니라 아마 산업 단계로 성장했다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 변호사님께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도 오늘 이 주제 때문에 일부러 이게 좀 보이는 라디오도 하고 있어서 제가 저도 이거 왼팔에 타투가 돼 있어가지고 타투 이야기를 변호사님하고 해야 돼서 토시를 끼고 왔어요 오늘.
네. 네. 본 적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laughs> 본 적이 있어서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먼저 말씀하시네.
저도 이거
네.
좀 찔려가지고.
네, 아니 찔릴 거 없는데 요즘은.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그 말씀 또 뭐를 더 추가해서 첨언을 하고 싶냐면은 우리나라에서 되게 훌륭한 타투이스트들이요.
네. 네.
지금 다 해외로 가 있어요.
그렇겠죠.
네, 지금 불법 예, 예.
다른 해외는 합법화가 돼 있으니까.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나라 타투이스트들이 실력이 정말 대단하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보장이나 뭐 제도가 법제화가 돼 있지 않아서 뭐 캐나다라든지 영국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서 상당히 또 인정받고 있는 타투이스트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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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액 연봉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거기 가서.
맞습니다.
네.
뭐 여하튼 이 타투 시술 합법화를 위해서 그 지난 17대 국회부터 이 타투 이 관련 법들이 이제 발의가 되어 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지금껏 의료계에서의 반대 때문에 단 한 번도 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다고 하던데요.
네.
이게 맞나요?
맞습니다. 그 지난 17대 국회부터 오래됐습니다. 국회 때부터 그 법률안의 이름은 다양했죠. 뭐 반영구 화장 문신사법, 문신업법, 또 문신사법 이런 문신시술 관련된 여러 이름으로 법안이 발의되었는데 그 30년 전에 그 대법원 판례가 있었던 그 점, 그리고 의료계의 반대 등에 가로막혀서 한 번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죠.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타투를 하는 측에서는 국회 문턱을 두드리는 행위와는 별개로 의료법으로 정한 그 금지 규정과 처벌 규정 때문에 처벌을 받아왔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그 처벌 규정들이 헌법에 위반하는 거 아니냐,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유로 여러 차례 헌법소원을 제기했죠. 헌법재판소에.
음,
그런데 대부분 뭐 각하되거나 기각되었는데요.
음,
최근에도 뭐 헌법재판소에 그런 처벌 규정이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헌법소원이 계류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결과를 또 지켜봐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싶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 장 변호사님, 이 눈썹 문신을 예로 들면은 이 의사 면허증이 없는 타투이스트가 하는 시술은 불법이고 피부과에서 의사가 시술을 하면은 현행법상 불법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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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 부분이 이제 크게 충돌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우선 그 타투 합법화를 찬성하는 쪽은 어떤 집단이고 또 무슨 이유로 타투 합법화를 찬성을 하는 건지 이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예. 앞에서 잠깐 언급했던 한국 타투협회를 중심으로 문신 시술을 합법화하자는 주장이 계속 제기되고 있죠.
예, 예.
그 이후로는 그 30년 전에 정해진 그 대법원 판례는 우리는 현재 2021년도에 대한민국의 기준으로 적용되기에는 좀 낡았다.
음,
또 그리고 이 타투가 산업화까지 된 상태인데 이걸 음성화, 엄지에 계속 두는 경우에 부작용이 더 많다.
예, 예,
또 뭐 신고해서 뭐 당신 신고하겠다 하면서 돈을 떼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러 부작용이 있거든요.
예. 예, 예.
또 그다음에 뭐 부작용이 생겼을 때 해결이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양성화하자, 합법화해서.
음, 음,
그다음에 의료 목적이 없는 문신시술, 그러니까 화장을 위한 이런 부분, 그런 것까지도 의료법으로 규율하는 것은 시술 자체를 금지하는 거니까 그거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 아니냐.
음, 음, 음,
또 뭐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셨듯이 요즘 뭐 부정적인 시각, 문신에 대한 부정적 시각이 이제는 뭐 개성의 표현이라든지 또 뭐 심지어는 그 문신 시술하는 사람들의 그 행위가 예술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긍정적 변화도 있거든요.
음, 음,
또 그리고 여론도 타투를 양성화하는데 법제화를 찬성하는 분위기여서 그런 것을 근거로 찬성하고 있죠, 현재는.
예. 그렇군요.
자, 좀 마지막으로요, 장 변호사님.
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비의료인의 이 타투 시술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기도 한데, 이 타투 시술의 합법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자리가 잡을 거라고 보시는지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 좀 해주시죠.
네. 네. 예, 뭐 현재 이제 대한민국 이제 2021년 21세기는 문신이나 타투를 바라보는 시각에 변화가 있다는 건 엄연한 현실이고요.
예.
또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다, 문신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늘어나서 그 문신에 대한 인식이 관대해졌죠. 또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한 것처럼 미용이나 화장 목적 문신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현실을 이제 더 이상 무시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네, 네, 네.
또 그리고 내가 문신을 받겠다, 의사 아닌 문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 타투이스트로부터 문신을 받고자 하는 소비자의 선택권, 그 부분도 이제 무시할 수 없는 단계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진짜 합법화 논의가 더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보이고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은 합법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근데 이제 이 학생들은 하면 안 되는 그런 어떤 제한 법안이라든지 어떤 그런 제도가 확실하게 마련이 좀 되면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 기준을 마련하면 되니까요.
네, 그렇죠.
논의하도록 하곤 하고.
예. 근데 장성규 변호사님, 게시판에 김종수님이 이런 문자 간단하게 주셨네요.
네. 네.
아, 문신한 사람 대부분 후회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네. 그렇죠. 그 부분은 또 자기 책임이죠. 예. 문신을 지우고 하는데 엄연한 고통이 따른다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레이저로 지우는데 아유 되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그렇죠.
비용도 더 비싸고.
맞아요, 맞아요.
예.
자신의 책임으로 그건 해야 되는 거로 보이죠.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좀 듣고요, 변호사님.
네. 네.
예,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법무법인 비전의 장성규 변호사 만나봤습니다.